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엘엔에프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유월 구일이고요. 열 시 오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죠. 어, 엘엔에프, 어, 정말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악재가 거의 끝나갈만 하다라고 저는 봤었는데 또다시 오늘, 어, 급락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도대체 이게 어디까지 빠질까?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악재는 무엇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문자로, 어, 엘엔에프라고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힘드실 텐데요. 회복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투자 전략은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인데 아마 추가 매수 전략이 궁금하시겠죠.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설정 및 수익 실현 전략을 적어 놓았는데요. 자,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문자로 엘엔에프라고 보내주세요. 그래서, 어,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도대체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공동으로 한번 이 종목 맞서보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공동으로 함께 대응해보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엘엔에프라고 하는 종목 탈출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엘엔에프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솔트록스입니다. 유월 팔일 날에 제가 추천드렸는데요. 어제였죠? 어, 오늘 어때요? 팔 점 팔 퍼센트 아니고 오늘 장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습니다. 한전기술 유월 오일인데요. 오늘 어때요? 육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솔트록스 어떻습니까? 오늘 십육 퍼센트 상승 중인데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어요. 시가가 삼 점 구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누구든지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급등주들도 잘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나도 이거 한번 받아보고 싶다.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엘엔에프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엘엔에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은 이 골드만삭스에서 이 매도 리포트 의견이 나오면서 엘엔에프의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 가지 의문을 제기하고 싶은 게, 우리나라 주식이 언제부터 이 미국, 어, 미국 리포터에 이렇게까지 급락을 했었던가.
어, 골드만삭스에서 그러면 매수 리포트가 나왔으면 십 퍼센트 이상 뛰었을까? 저는 그거 아니라고 보거든요. 여기 보시면 골드만삭스가 투자 의견 매도를 얘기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목표 주가를 사만 원으로 낮췄다라고 합니다. 지금 얼마인데요? 사만 구천육백 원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 골드만삭스가 혹시 공매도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매도 의견을 내지 않았을까, 그 생각도 듭니다. 어, 엘앤에프 재무건전성을 지적했는데요. 이거는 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엘엔에프의 실적이 좋지 못하다는 것은 누구든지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부채 비율이 높고 그 다음에 이자 보상 배율은, 어, 영 점 삼에 그칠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엘지엔솔의 매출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거 위험하다, 요렇게 이야기를 좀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요, 이 엘지엔솔이 위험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좀 동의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엘지엔솔이 위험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테슬라가 위험하다 소리와 다를 게 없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 매도 리포터 단지 부채가 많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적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게, 어, 어, 회복 자체가 불가능하다. 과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조금은 무리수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반면에 하나투자증권에서는 오히려 매수 의견을 내고 있고요. 목표가 대비 어, 지, 아, 지금 보시면은 주가 목표가 생각해 본다면 오십팔 퍼센트 이상 그, 어, 올라갈 수 있다. 목표가 구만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동사의 이 분기 실적은 매출액 오천구백억, 어, 그리고 영업적자 오백사십사억인데요. 지금 양극재 출하량과 판가가, 어, 출하량은 육십사 퍼센트 상승하고요. 그리고 판가는, 어, 플랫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플랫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변동사항이 없다라는 것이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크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평평하다라는 뜻입니다. 어, 테슬라 모델 Y, 어, 주니퍼향으로 이 분기부터 엠씨엠에이 구호 출하가 큰 폭으로 증가하고요. 단 이 분기까지는 고가 리튬 매입에 따른 재고 평-, 어, 평가 손실이 삼백억 정도, 어, 인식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삼백억을 제외하면 재고 손실을, 어, 빼고 나면, 어, 실질적으로 한 이백사십사억 정도의 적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삼 분기에도 출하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대규모, 어, 평가 손실 삼 분기에 가면 이거 사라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수익성은 비이에프에 도달할 전망이고요. 중장기 엘에프피 양극재 생산 기대감도 유효하고 미국의 탈중국 기조가 이어지는 가운데 저가 이브이를 위한 엘에프피 그리고 엘앤엠 배터리 수요가 증가 중이다. 국내 오만 톤의 엘에프피 양극재 캐파를 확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미국 현지 양산 목표를, 어, 목표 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오히려 이 국내 리포터에서는 매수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반면에 그 어디죠? 어, 반면에 그 골드만삭스에서는 오히려 이 매도 의견을 냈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어, 부채의 비율이 대단히 높다. 재무 건전성이 불안하다. 그리고 엘지엔솔에 들어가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고 하는 말은 이 리포터의 말을 따르면 엘지엔솔 어디에 납품해요? 테슬라 납품하잖아요. 그럼 테슬라가 문제가 있고 위험한 기업이다, 이 소리와 같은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건 말이 좀 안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입장이고요. 오히려 이 국내 리포터에서 낸 주가, 목표 주가 파, 어, 팔만 원, 구만 원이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이게 맞지 않느냐, 어, 그 말씀을 드리고, 어, 싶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증권사, 특히 이 외국 증권사의, 어, 매도 리포터에, 어, 뭐 주의를 하실 필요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좀 이것 때문에 내려갔다라고 하면 좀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그래도 저는 뭐예요? 끝까지 버티셔야 된다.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분기에 출하량 증가할 거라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자의 폭이요, 일 분기에 비해서 이 분기에 더 줄어들 것이고요. 그리고 삼 분기에 가면, 어, 저 재고 평가 손실이 없어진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흑자가 돌아설 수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까지, 어, 적자, 그리고 삼 분기에 가면 저 재고 평가 손실이 확실하게 줄어든다면, 어, 적자의 폭은 더 줄어들겠죠. 작년에 팔백사십이억의 적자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 올해는 이거보다는 줄어들 것이고요. 일 분기보다도 줄어들 것이다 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차전지 기업들은, 어, 결국에 엘엔에프도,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적자가 많이 나온 건 사실이지만 적자의 폭이 계속 줄어가고 있는데 부정적으로 보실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주가의 하락이 더 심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끝까지 버텨야 된다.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그 다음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어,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급등주는 어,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이 나감을 알려드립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요. 어, 저희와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엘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서 저희와 함께 이 종목 회복 전략을 한번 세워보시면 좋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